안녕하세요. 오늘도 줄능이 버섯, 올능이 버섯 꼭 보고 싶습니다. 꼭, 꼭 보고 싶습니다. 아, 올해 제가 작년에는 꽤 많이 봤는데 올해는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잘 보이지도 않고 찾기도 힘들고 있어 봐야 한 개, 두 개 이렇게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오늘, 오늘은 좀 더 정밀 수색 좀 다부지게 또 야무지게 찾아보도록. 요 아주 주, 주말만 지나면 아주 그냥 쓰레기가 아주 그냥. 오늘 첫 번째 능이버섯 발견. 또 슬쩍 또 기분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호, 아, 요렇게. 아, 사이즈 아주 좋고 재밌는 확인하고. 아, 이 밑에는 완전 올렁이. <laughs> 오우씨, 완전 올렁이. 와, 또 없나? 아, 아주 그냥 아주 볼 때마다 좋아. 아주 그냥 얘는 <laughs> 볼 때마다 좋아. 또 그러면 또 집중 수색을 또 한번 들어가나, 들어가 볼까나요? 땡인가? 없나? 없을까? 아, 여기도 나오고 있군. 요렇게. 또 없나? 없겠지? <laughs> 없겠지?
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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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채취. 우둑. 꽉 묻어주고. 어우, 색깔 뭐 아주 그냥 뭐, 아, 아유, 아유, <laughs> 좋아 죽겠어 아주 그냥. 묻어주고, 천천히 묻어주고. 한 삼 일 전에, 사 일 전에 바위 밑에서 자라고 있는 능이버섯 절대 누구한테 뺏기지 마라, 다른 가방에 들어가지 마라 했던 애들이 이렇게 벌써 이만큼 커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오피! <laughs> 이거 왜 이래 이거. 어우, 좋군. 아, 그때 한 요만했었는데 벌써 한 세 배, 네 배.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바위에 이렇게 눌려 있어가지고 이제 가져가야 됩니다. <laughs> 가져가야 됩니다. 더 이상 <laughs> 바위 때문에 자랄 수 없다는, 자랄 수 없다는. 가져가겠어. 어, 이거 어떻게. 어우, 어우, 이만큼 자랐어. 아, 너는 더 자라. 더 자라. 요것만 가지고. 어우, 좋군. 좋아. 너무 좋아. 어우, 이쪽에 어마무시한 또 만가닥 버섯이 또, 어우, 이만합니다. 얘네 만가닥 버섯은 소고기 넣고 샤브샤브 정말 해먹으면은 기똥찹니다. 근데 얘네들은 무슨 뭐 보호종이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, 얘네들이 조금 있으면 다 녹아내릴 텐데 어떤 이유에서, <laughs> 어떤 이유에서인지 뭐 어떤 보호종이라는. 그래서 영상, <laughs> 영상 키고 채취하면 안 된다는, 이렇게 슬쩍 가는 척 하면서 <laughs> 가는 척 하면서 영상 끄고 보이라는 능이는 안 보이고 만가닥이. 어우, 좋구만.
만가닥버섯 가져갈까 말까, 가져갈까 말까. 영상 끄고 생각하겠어. 무거우니까. 나름 나름대로 아주 조금은 괜찮은 능이 버섯. 아, 힘들어, 씨. <laughs> 힘들어. 어, 상태 깔끔하고, 오, 뱀이나 확인하고, 우두, 우두두, 아휴, <laughs> 하나씩. 아, 얘네들은 벌써 이렇게, 아, 버러지가 이쁘구만. 그래도 묻어주고 묻어주고 너넨 더 잘 자라고. Thank you very 감사. 또 슬슬 가방 무거워지는 소리가 또 들리기 시작하는 것이 또, 아우, 좋았어. 요렇게 아주 위장을 또 나무 밑에서 얘네들이, 아우, 좋았어. 뱀이나 확인하고, 어우, 좋았어. 얘는 죽어가니까, 아유, 어우, 사이즈 좋구만요. 오랜만에 또 우두두둑 우두둑 우두둑. 아, <laughs> 어우, 좋았어. 아, 얘는 반이 또 이렇게 묻어주고. 고마워. 무지하게 고마워. 저 위에도 또 한 움큼이 또 있는 것이 또, 또 바로 위에도 이렇게 한 다발, 한 다발 또 그냥, 어휴, 어마무시해 아주 그냥. 이만합니다, 여러분들. 요 정도면 이 킬로그램 각, 이 킬로그램. 완전 기분 좋아졌어. 또 없나? 줄릉이 아니었어? <laughs> 너네 줄릉이 아니었어? 아, 참. 우리 또 요 본방을 또 천천히 또 뒤져보면은 일단 채취하고 뒤져보겠어. 어우, 좋구만. 어우, 좋았어. 어우, 완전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완전 기분 좋아졌어. 이렇게 다발성으로 있는 애들은 또 밑에를 또 꼼꼼하게 뱀 있나 확인하고 골고루 확인하고. 어우, 어마무시하네 그냥. 어마무시해. 야, 이거를, 와, 여러분들 <laughs> 이만합니다. 이만해. 와, 한 뭉탱이씩 채취해야 되나? 어우, 우두두두두두. 어우, 일단 <laughs> 이거부터 하나. 어우, 째죠. <laughs> 어우, 능이양. 아. 어우, 이거 어떻게 하지? 우두두. 어우, 야, 호. 끝도 없어, 아주 그냥. 끝도 없어. 올릉이, 어우. <laughs> 좋았어. 아, 아, 능이버섯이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죽어갑니다. 죽어가. 아, 까비, 까비, 아까비, 아까비, 좋고, 아까비. <laughs> 야, 이 비가, 이게 비가 진짜.
어이쿠. 댕이댕이 노루궁뎅이 이만한 거. 우와. 어휴, 안 떨어져 아주 그냥. 어우, 좋구만. 맛있게 먹겠어. 배고프니까. 어우, 노루궁뎅이 바로 옆에 또 능이버섯이 우두두두두두. <laughs> 어우, 좋았어. 으아! 오래간만에 또 가방에 능이가 차니 능이향 솔솔 맡으면서 하산 접어들었습니다, 여러분들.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요. 안녕히 계세요.